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신랑 신부와 특별한 인연으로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김수빈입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의 결혼식을 축복하기 위해 참석해주신 하객분들께 양가를 대신해 무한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선선한 가을의 끝자락에서 시작된 인연, 어느덧 6번의 겨울을 함께한 두 사람이 이처럼 아름다운 따뜻한 봄날 그 사랑의 결실을 꽃피우려 하는데요. 오늘의 예식은 양가 가족분들과 하객분들의 축복 속에서 진행될 예정인 만큼 끝까지 뜨거운 박수와 환호로 함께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랑 신부 행복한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랑 신부 입장에 앞서 양가 어머님 입장이 있겠습니다. 우리 하객분들께서는 뒤쪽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수십 년 전 걸으셨던 길, 이제는 사랑하는 신랑 신부의 어머님으로서 걸어오실 텐데요. 부모님께 받은 사랑에 보답할 수 있게 주신 은혜 잊지 않고 행복하게 잘 살고자 합니다. 신랑 신부 두 사람이 함께 걸어갈 아름다운 길을 밝게 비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네, 양가 어머님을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날까지 사랑으로 신랑 신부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양가 혼주님의 은혜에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이어서 샌드 세레머니가 있겠습니다. 양가 어머님께서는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양가 어머님께서 함께 모래를 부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축복의 박수로 함께 해주세요. 핑크색 모래는 사랑, 열정, 낭만, 행복을, 신부 혼주님의 초록 모래는 건강, 행운, 번성을 의미하는데요. 샌드 세레머니는 서로 다른 색깔을 가진 모래가 섞이듯 신랑 신부가 잘 융화되는 것을 바라는 양가 혼주님의 염원이 담긴 의식입니다. 여러분의 축복의 박수가 필요한 아름다운 순간입니다. 네, 이제 양가 혼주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서로 마주서 주시기 바랍니다. 귀한 사돈의 연을 맺습니다. 존경의 마음을 담아 서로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인사!
네, 이제 양가 어머님 하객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하객분들께서도 따뜻한 박수로 답례해 주시면 대단히 좋을 것 같습니다. 양가 어머님 하객분들께 인사. 네, 이제 양가 어머님께서는 혼주석으로 이동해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오늘의 주인공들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하객분들께서는 뒤쪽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 세상 그 누구보다 가장 행복한 신랑 신부가 입장을 앞두고 있는데요. 이보다도 더 잘 어울리는 신랑 신부가 없다라는 저의 말에 동의하신다면 여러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포근한 햇살 아래 반짝이는 윤슬처럼 아름다운 두 사람이 같은 방향을 바라보며 함께 걸어오려 합니다. 빛나는 오늘의 주인공들을 하객분들의 큰 박수와 환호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입장! 네, 사랑스러운 두 분의 주인공들을 모셔보았는데요. 이제 신랑 신부가 하객분들과 가족 앞에서 부부의 예를 드리는 맞절 순서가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님은 서로 마주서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바라보기만 해도 웃음이 절로 나오는 아주 행복한 순간인데요. 그 어느 때보다 경건한 마음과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서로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사랑하는 만큼 맞절! 아, 네. 다음은 두 사람이 완전한 부부임을 선언하는 성혼 선언이 있겠습니다. 성혼 선언은 사회자인 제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지금 이 자리, 서로 사랑하는 신랑 신부가 일가 친척과 하객분들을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했습니다. 이를 이 자리에 계신 하객분들과 엄숙히 선언합니다. 2025년 5월 25일 사회자 김수빈. 네, 이로써 부부가 된 두 사람에게 다시 한번 축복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부부로 함께하게 될 신랑 신부를 축하하는 축사가 있겠습니다. 축사는 신부님과 14살부터 지금까지 변함없는 우정으로 쭉 함께하고 있으며 누구에게나 사랑받고 통통 튀는 매력에 대문자 E의 성향을 가진 친구인 에서 준비하셨다고 하는데요. 여러분의 큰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아름다운 분위기 이어서 다음 순서는요. 두 사람이 하나가 된 기쁜 순간을 축하하는 축가가 있겠습니다. 축가 역시 언제나 다방면으로 멋있고 속 깊은 소중한 신부님의 친구인 준비하셨다고 하는데요. 여러분의 힘찬 박수로 청해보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